어!
어, 뮤츠다!
아, 크, 크기 작게 나와라.
뮤츠다!
크기 작게 나와라. 꼬맹이, 꼬맹이.
어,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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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는데? 큰, 큰데?
에? 에?
뭐예요? 배틀을 겁시다.
어, 어, 어. 그래, 볼. 마스터볼!
암투형 개이득이야. 저거 딱 봐도 매우 자금이야.
아니야. 상관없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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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게이드, 게이드.
매우 자금 개이득.
게이드.
아싸. 뮤, 어, 뮤, 뮤도 그대로 있네. 인, 인벤토리에.
에?
대박인데?
어, 잠깐 살래요. 세 개로 살겠습니다.
뮤 그대로 있어.
이 세 개로 살겠습니다, 저는.
뭐야? 복제 버그?
싫어. 내 거야. 뮤, 뮤츠 나이트를 바로 살 수가 있어요. 아, 근데 그 전에 Easter egg도 해야 되는데 오늘 할 게 왜 이렇게 많냐? 일단 뮤츠 나이트를 사볼게요. 나이트 상점이 여기 있지? 나이트 판매. 뮤츠 여기 있다. 하나, 둘, 엑스, 와이가 있거든요. 뮤츠 나이트가 두 개 다 샀고, B, G. 오! 뭐가 더 셀라나? 뭐야, 왜 작아져 얘? 더 커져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어, 탈 수 있어. Y가 좀, Y, Y가 좀 귀여울 거야, 아마.
어허.
붕. 오! 야, Y다.
어, 얘가 좀, 어, 얘가 좀 더 예쁘다.
Y야.
어, 얘가 좀 예뻐.
어, Y다.
어, 하지만 솔그레 더 예쁜 거 알죠?
오케이.
아, Easter egg 십이를 사자, 얘들아. 십이.
아,
영원한 사랑을 쫓아라. 일단은 정글이라는 답은 나왔어요, 여러분. 영원한 사랑을 쫓아라. 영원한 사랑.
영원한 사랑.
근데 왜 이렇게 오글거려?
영원한 사랑?
일단은 제가 정글을 왔는데, 첫
형.
씌워버리네.
번째 힌트가 웅장하다. 두 번째 힌트가 백오십일. 뮤츠 번호인 것 같아요. 아, 뮤, 뮤 번호인 것 같아요. 아! 야, 장미 꽃말이 영원한 사랑이잖아.
요거 요거?
요거, 어, 그거, 그거. 이거를 쫓아라. 이걸 쫓아가라는 거 아니야.
어, 깼는데?
여, 아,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일로 와봐. 진짜 있나봐. 아, 길이 있네,
오.
저기,
이렇게. 오, 여기도 있고. 여기서 어디지? 아, 저기다.
안녕.
여기도 있다. 저기, 아, 저기 뭐, 보이, 뭐, 살짝 보이는데? 밝은데?
오.
저기만?
빛나는구만.
저기만 뭐 밝아. 저기 가보자.
어,
오! 헉! 찾았다. 하나 왔어?
응? 오!
와, 누가 만들었어? 잘 만들었다.
오!
오.
나 궁금하다.
여길 찾아온 넌 여기서 그칠 것이다.
여길 찾아온. 오.
얘가 정글이면 무슨 포켓몬일까? 풀인가? 풀?
풀, 풀.
풀이겠지? 훈아, 너 여기 있어봐. 나 집만, 집 한 번만 갔다 와서 포켓몬, 불 포켓몬을 꺼내올게. 불이면 마폭시, 리자몽, 경고라스, 어흥염, 뮤츠 데리고 가야지.
됐어.
티피, 훈. 첫, 첫 싸움은 어흥염 너로 정했다.
다리형의 도전.
가자.
빰빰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
어, 풀 포켓몬 맞다. 아싸. 쉽게 이기겠는데? 불꽃엄니.
한번 컷. 우와, 이거, 오, 얘, 그잖아. 이게 사람도 먹는 그 포켓몬 우츠보트.
오,
얘 로켓단 걔 누구야? 로이? 로, 로이.
항상 옷에 알을, 예.
로이가 들고 다, 다, 가지고 다니는 애잖아.
나시.
나시.
뭐야? 알로라 나시다.
알로라 나시야 얘가?
목, 목, 목 낀 거 봐요, 목.
아, 아, 알로라 나시야?
알로라, 알로라 시라고?
안 보여서 다리 형 관전으로 보고 있는데 목, 목이 관전으로 다 안 보여요. 형, 목이 나무를 뚫고 올라갔어요.
불꽃세례. 어, 아, 얘가, 얘가 알로라 나시래요.
예.
어흥념 죽었다. 그냥 경고라스 꺼낼게요. 경고라스가 불인가 근데? 드래곤 크루.
간지난다잉.
자, 이제 리자몽으로 포켓몬 바꿀게요. 이상의 꽃이다. 오!
오, 리아면 이기지 않을까?
근데 리자몽이 이기지. 어, 끝났다. 버튼이랑 이상한 사탕을 얻었어요. 마우스볼이란 찢어진 책 사.
장미 안 챙기시는 거예요?
자, 열어보자. 우리의 목표는 아.
내가 챙겨야 아,
우리의 목표는 아.
아,
암, 암트? 우리의 목표는 아. 잘 모르겠네. 찢어진 책 힌트를 내가 다 읽어줄게, 얘들아. 그는 무서운 존재. 어두운 그림자가 앞에 있다. 두 얼굴.
음, 음,
우리의 목표는 아. 이게 로켓단이 존재를 하는데 목표가 있나봐, 얘네가.
아.
그거를 미리 알아, 알면 우리가 또 방지를 하고 예상을 할 텐데 그게 힘들다.
아, 나.
일단은 집으로 돌아갈게요. 집으로 돌아왔고 광물 캐온 거 팔아볼게요.
허,
농사가 꿀이긴 하네. <laughs> 어, 엄청 짠데?
광물 짜지 않아요? 맛없어요, 그거.
Easter egg도 찾았고 뮤츠도 했으니까 돈을 벌어서 또 전설 뽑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도박 한 번만 해볼게요. 한 번만. 한 번만.
오.
뭐야, 파란색 하나만 하고,
한 개?
네, 크, 루, 금.
자,
크루.
크리스탈 루금, 오케이.
고!
어?
어?
꽝이요. 아!
아이 참.
전에 Easter egg가 사, 오, 육을 깼는데 바로 칠, 팔, 구가 추가가 됐었어요. 이번에도 추가가 됐나?
에, 설마.
야, 추가됐는데?
진짜네?
이게 뭐 플러그인인가봐. 깨면 자동으로 이렇게 수정이 돼.
오,
이게 뭐 깨면 뭐지? 사면 바뀌는 건가? 어쨌든 플러그인으로 자동 수정이 되나봐요. 일단은 간단하게 십삼, 십사만 사볼게요. 십삼 힌트. 어둡고 깜깜하다. 나는 오늘 악몽을 꿨다. 다크라이. 빼박 이거는 악몽을 꿨다는 거는 다크라이예요.
악몽. 키워드.
이 극장판을 보면 다크라이가 악몽을 꾸게 해줘요.
악몽?
다크라이가, 다크라이가 어디서 나오지?
<laughs> 검참숲?
여기야?
그 뭐지, 가부이나무랑 진화숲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 나는.
여기서 나오나 보다.
참.
이거 그냥 힌트 저거 안 사고 바로 하고 싶은데. 이거 뭐 여기 장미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장미 힌트인가?
뭔 소리야, 사격 여기 있어요. 모쏠은 아니라고.
유치원 때요?
뭔 소리야.
<laughs>
그, 암트야, 손잡았다고 사귀는 사이 아니야.
오케이. 정정합시다.
저, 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하차?
저, 저 지금, 저 지금 슬픔에 빠지려고 하거든요. 갑자기. 진짜.
아, 다리 형 진짜 너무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암트야, 옆자리에 앉았다고 여자친구 아니야. <laughs>
아.
됐어. 너 좀,
암트, 암트 놀리는 게 제일 재밌어. 티피 암트.
뭐요? 보지 마세요.
아니, 아니, 지 보고 싶어가지고. 아, 나 빨리 돈을, 이거를 벌고 싶은데 계속 쓰게 된다. 미치겠다. 파란색 열 개 남았어. 내가 돈을 벌려면.
응?
리자몽 색깔이 다른 게 뭐지? 검정색 리자몽을 내는 거. 그게 X인가?
X가 검정색.
그,
X가 검정색이야?
네.
진화시키고 G. 진화.
어?
궁. 우와, 대박이다.
이야.
아, 근데 리자몽 이쁘다. 개멋있는데? 쩔어. 아무튼 볼래?
보자? 뭔데? 뭐 했는데?
잘 봐. 슉. 어, 뭐야?
뭐냐? 어?
에? 뭐야, 이거 뭔 색깔이야? 나 이로치 아닌데 이거? 일단 메가 메가진화 시키고는 있는데 메가진화 되나 여기서?
애가 얼마나 고생을 했으면.
어, 메가진화 된다. 오!
예, 없, 혈기가 없어진 거예요.
암트야, 옆에 서봐. 너랑 어울린다, 야.
어, 맞아.
<laughs>
오, 쌍둥이인데? 어, 근데 신기하네요 여러분 진짜. 난 돈을 또 썼기 때문에 또 돈을 돈을 또 벌어야 돼요. 아니, 돈, 돈이 쓴 김에 Easter egg 십삼, 십사, 십오, 십오까지 사볼게요 바로. 자, Easter egg 십오 힌트. 허, 나무에 이상한 실험을 하는 것을 목격했다.
나무에 실험을 한다고? 왜?
왜?
어이가 없네. 참말로.
뭐 수액, 수액 수출하나? 어? 훈아, 아니, 아무나 일로 와봐. 같이 가자. 훈아, 여기 보여?
오호.
나무 색깔?
왜요?
위에.
오. 오?
나무 색깔이 하나만 달라. 힌트 십오가 나무에 이상한 실험을 하는 것을 목격했다. 이런 건가 봐.
그 실험의 폐해네.
어, 이거를 따라가는 건데.
보자. 나 같이 갈래. 나 보이네, 이것도.
뭐야 이거?
여기도 있다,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야, 찾기 힘들다. 색깔이 너무 똑같은데?
어디, 어디 있어?
어,
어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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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도 있어. 여기 여기.
거기 있어?
여기.
오, 또, 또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미, 야, 이게 미묘하게 차이가 나구나.
오.
어.
또 어디 있었지? 찾아봐.
이뒤로 안 보여요.
여- 여기 길이 있다는 곳은, 어, 진짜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횃불 딱
훈이 어딨어?
두 개, 여기 두 개. 형, 뒤에 여기.
아, 저기, 어.
아, 이거, 아, 이거 빛이 있어야 되네.
어, 여기 두 개, 두 개, 두 개.
아, 여기 있구나. 아, 내가 그럼 횃불로 들게, 얘들아. 여기 두 개 있고. 모르겠는데?
어, 여기 하나 있다.
어디?
어?
어. 또 어디 있지? 어! 얘들아, 일로 와봐.
어, 어, 뭐야.
찾았어.
오!
찾았어.
오씨. 뭐 이러면 당연히 모르지.